네, 총재님, 어제 오늘 계속해서 이제 축구 팬들 굉장히 열광하게 한 사건이 있는데요. 바로 영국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에서 활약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23일 아시아 선수로서는 처음으로 득점왕에 등극하였다는 소식에 전 세계 축구 팬들은 열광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맹활약 중인 손흥민 선수는 뛰어난 재능을 겸비함은 물론 침착하고 겸손하며 움직임이 정직하고 신사적으로 행동하며 주변 동료들을 잘 챙기는 인간성까지 두루 갖추고 있어 정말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손흥민 선수가 마침내 득점왕을 기록하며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골을 기록한 MVP 선수에 올랐습니다. 이것은 일본과 동남아 언론에서조차 손흥민 선수에 대해 보도할 정도로 아시아 축구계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허경영 총재님께서는 이처럼 한국인으로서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를 비롯한 많은 한국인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한국인들이 이순신 장군이나 뭐 손흥민 씨나 세종대왕이나 한국인이 세계를 놀라게 하는 사람이 엄청 많은 이유는 개인적으로는 세계적인 인물들이 많이 나와.
네. 네. 음, 네.
개인적으로는 한국이. 그러나 단결된 뭐 이런 거는 좀 약해.
아,
한국인들이 리그전에서는 약하다니까.
개개인의 능력이나 뛰어난데, 어,
개인적인 건 아주 뛰어나요. 그러니까 이게 리그전에 들어가면 한국인들은 무너지는 거예요.
음,
개인주의가 너무 좀 강하지.
네,
그러니까 개인들의 특성은 세계적인 인물들이 나와.
네, 네.
손흥민이나 또 그 외에도 골프장에서 호수에 걸어 들어갔던 <laughs> 박세리 선수나 뭐 이런 한국인이 또 스케이트 그 여자 김연아, 또 김연아 다음에 또 손 아무개 나왔지.
박세리 선수인가요? 네, 네,
손현주, 뭐 이런 사람들이 세계적인 그 스타거든.
네. 네,
근데 한국 사람들이 토너먼트에서는 강해. 혼자.
네.
뭐 이런 토너먼트는 강한데 리그전에 가서는 약하잖아.
음,
우리 국민성이 그래.
아,
옆 사람이 잘 되면 안 돼. 내가 골을 넣어야 돼.
음. 아, 그런 성향이 한국인에게 좀 있는 건가요?
그런 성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국민들이 명예에 굉장히 강한 민족이에요.
음,
그러니까 집단주의보다는 개인주의에 아주 그냥 강한 민족이고, 미국은 서양 사람들 교육이 개인주의에 강하지 않아.
네, 음, 음,
말하면 뭐 손흥민처럼 막 그 전체 선수들 중에 두각을 나타내는 이런 선수는 드물어. 그거는 전부 헝그리 정신이 있는 나라, 우리나라나 브라질 같은 열악한 나라에 세계적인 축구 선수가 나오는 거지.
네, 음, 네, 음, 네, 음,
뭐 백인 사회나 뭐 서양 사회에서는 그런 사람이 나올 수가 없어.
네,
왜?
가족적으로 항상 동료를 생각해요.
음,
자기가 뭐 1등 하겠다 이런 거 별로 없어.
음, 음, 네.
더불어 가겠다. 이렇게 리그전을 강한데 뛰어난 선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거는 헝그리 정신이 있는 브라질. 우리는 헝그리 정신이 있단 말이야.
네.
한민족. 이런 사람들은 개인기가 뛰어나다니까.
음, 네.
자기의 그 영웅심이
음, 네.
있단 말이야. 그래서 민족성을 분석할 때는 헝그리 정신이 강한 나라에서는 개인기가 좀 뛰어나다.
개인들의 기량은 좋지만 단합이 잘 안 되는 반면에 서양은 또 반대로 개인들의 기량은 조금 못해도 단합하면
다른 안 돼. 그러니까 손흥민 씨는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성골을 많이 낼 수가 없어.
음,
리그전에 익숙한 서양 사람들 속에 가면 돋보여요.
아, 그렇군.
<laughs> 무슨 지 알겠지?
네.
아주 그냥 그 패스를 잘해준단 말이야.
네.
그럼 골을 많이 넣을 기회가 주는데 우리나라 사람 지가 넣으려고 뛰어가는 거야. 손흥민한테 줘야 되는데 지가 스타가 되려고.
음, 네. 음, 네.
이러니까 이게 잘 안 돼, 패스가.
음,
그래서 손흥민이가 기량을 발휘 못하는 거야.
네.
굉장히 외국 선수들하고 있다는 게 행운이야.
네. 음.
아니, 그렇지 않아?
네. 또 손흥민 선수가 워낙 실력도 좋은데 또 한편으로는 되게 양보 잘하고 매너가 좋은 걸로 또 팬들한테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손흥민 선수에게 외국 선수들이 골을 많이 주는 거야.
한국인들이 뭐 매너가 좋다 하는. 음,
<laughs> 근데 우리나라 선수들은 지가 가서 골대 가서 넣으려고 하니까 이 골을 패스를 잘 안 해줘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국내에서는 뭐 기량을 크게 발휘하기가 좀 어려웠지.
네.
그래서 리그전에 강한 외국 선수들은 팀워크가 팀이 이기려고 하지 자기가 이기려고 안 해요.
음,
서로 양보를 하고 이럴 때는 내 저 친구가 차는 게 좋겠다.
네.
패스해줘 버려. 자기는 카메라에서 사라져버려.
음,
근데 이게 끝까지 카메라에 나오려고 지가 그냥 뛰다가 패스가 안 돼.
음,
그렇잖아. 그래서 이런 것이 우리 누가 와서 이걸 좀 고쳤냐면 히딩크가 왔지.
네.
허딩크가 왔다고. 허딩크.
음, <laughs>
<laughs> 허딩크가 와가지고 우리나라의 그 토너먼트 경기 정신을 확 뜯어 고쳤어요. 리그전으로.
음,
서로 패스 잘해주고 단체가 이기는 쪽으로 가는 거야.
네. 음,
개인 기량주의로 안 간단 말이야.
네.
알겠지?
네.
그러니까 손흥민이는 행운아야. 말하자면은 리그전에 강한 서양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토너먼트에 강한 선수가 뛴 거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
음, 네.
돋보이는 거야. 백인들이 팍팍 당하는 거지.
음, 또 뭔가 이게 공교롭지만 그 손흥민 선수도 7번이었고 허경 총장님께서 서울시장 7번으로 나가셨잖아요.
그잖아? 7번 나갔지.
또 그게 또 페이스북에 글이 올라온 게 나도 7번이었고 손흥민 선수도 7번이었다.
손흥민도 7번이다. 내가 그랬지.
득점을 축하한다고 말씀하셨던 게 또 이슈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이제 그렇게 우리나라 헝그리 정신이 있다는 게 주 그 사람의 성공의 비결이고, 두 번째는 그 사람이 서양 선수들 사이에 융화가 좋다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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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밉지가 않은 거지. 손흥민한테 공을 주고 싶은 거야.
음,
줘서 저 친구가 뜨게 해주고 싶은 그런 충동을 주는 선수다 이 말이야.
네,
그거는 굉장히 인간성에서 그 사람이 어떤 인간성을 가지냐에 따라서 팀들이 그 사람을 밀어주는 거지.
음, 네,
그러니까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개인 기량도 중요하지만 골프 선수하고는 다르다 이 말이야.
네,
골프는 완전 토너먼트지.
음,
자기의 정확한 그게 나오니까, 포인트가 나오니까 그건 뭐 꼼짝 못하는 거지만 축구는 그게 아니라 말이야.
네, 음, 음,
승리를 해야 되는데 자기의 골슛 하나 넣겠다고 전체 대진에서 뒤로 쳐져 버리는 거야.
음, 네,
전체가 다. 그런데 손흥민 선수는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이 어떻게 보냐면, 어머 저 친구한테만 주면은 쟤는 애가 괜찮으니까 쟤가 상을 받는 건 나는 기분 좋다 이거야.
네,
<laughs> 마음 놓고 줘버려요.
음, 네,
그게 굉장히 인간성이 중요해요.
네,
그 손흥민 선수가 왕따를 당해봐. 골 안 줘.
음, 네,
그럼 지가 아무리 넣고 싶어도 공이 와야지 뭐 넣지.
네,
그렇잖아. 손흥민한테 돌이 확 오는 그 찰나는 선수들이 주는 거지 손흥민이 뛰어나가서 그걸 하는 게 아니라.
음, 네. 또 한 가지 손흥민 선수가 되게 좀 멋있다고 생각되는 게 이렇게 슛을 굉장히 남발한 선수가 아니고 그 골의 성공률이 굉장히 높다고 해요.
굉장히.
그러니까 자기가 볼 때 딱 될 때만 이렇게 공을 찾기 때문에 아니면 패스를 한다던가 양보를 해서 골 성공률이 또 가장 높은 선수라고 또 하더라고요.
나 그래 손흥민. 그럼. 높은 선수. 그러니까 그게 내가 순간적으로 내가 판단을 하거든.
네. 음,
이게 이리 줘야 되냐 저리 줘야 되냐, 이걸 그냥 뒤로 빠꾸 줘야 되냐.
네.
이게 굉장히 머리 회전이 좋아야 되잖아.
음, 음, 네.
천부적으로 소질도 있다고 봐야 돼.
네.
타고난 소질.
네. 총재님, 그런데 보면은 꼭 예전부터 예를 들어서 예전에 저희 뭐 마라톤을 잘하던 나라도 아닌데 갑자기 황영조 선수가 나타나서 금메달을 딴다던가 뭐 피겨 스케이팅이 하는 사람도 별로 없는 데서 뜬금없이 뭐 김연아 선수가 나타나가지고 전 세계를 휩쓸고 뭐 이렇게
아, 그게 헝그리 정신 때문에. 그게 바로 헝그리 정신.
아,
우리 민족은 그런 그 엄마들이 그 애들한테 김연아를 가르칠 때 강렬한 헝그리 정신이 있는 사람들.
네. 음, 네.
그게 전이가 된 거예요. 헝그리 정신이 그 에너지야.
음,
그리고 헝그리가 앞으로 한민족이 점점 캥거루족이 많이 나와.
네.
캥거루 정신. 그냥 기대겠다는 거예요, 부모한테.
아,
독립적으로 안 가겠다는 거야.
<laughs> 네.
가봐야 뭐 취업도 안 되고 그냥 캥거루로 그냥 있겠다는 거지.
음, 네, 헝그리에서 캥거루로 바뀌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헝그리 정신이 있었는데 요새는 캥거루 정신이 더 지배적이야.
아, 음,
그러니까 기생충 정신이지.
네.
그냥 뭐 엄마 아빠한테 기대서 그냥 살겠다.
음,
이렇게 나가면은 헝그리 정신이 없어지는 거야.
음,
그래서 우리의 부모 세대들은 헝그리 정신으로 이어져 있어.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출한 인재들이 나왔던 것.
나왔다.
그러면 만약에 김연아 선수가 잘 갖춰진 연습 시설이 있고 뭐 금전적으로 넉넉했다면 오히려 그런 인물이 될 수가 없었다는 말씀이시네요.
안 되는 거지. 될 수 없는 거지.
아,
그러니까 이거는 헝그리 정신이라는 게 아니었으면은 우리 박세리 같은 사람이 미국에 가서 골프 칠 수가 없어.
네.
아빠가 그냥 그 헝그리 정신으로 확 가르치는 거야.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좋은 시설도 없는 데서 어떻게 저런 인재들이 나올까를 궁금했었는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오히려 그렇게 부족했기 때문에 그런 인물들이 탄생했던 것이네요.
인물이 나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걸 반대로 생각해.
네.
어?
네.
다 갖춰진 데서는 그 욕망이 나오질 않아.
아, 그래서 요즘 뭐 손흥민 선수도 그렇지만 요즘 워낙 K 컨텐츠에 대한 관심들이 전 세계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뭐 음악이나 한국의 영화라든지 문화에 대해서 이렇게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렇게 외국인들이 요즘 한국 문화에 빠져들게 되는 이유가 뭐라고 보시는지.
그러지. 뭐든지. 그러니까 한민족의 문화는 지금 유럽이나 미국은 그 문화가 스쳐 지나가는 곳이야.
네. 음,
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파이프를 치면은 수도꼭지가 아니고 수도관이야.
네. 음, 네.
수도관. 그러나 한민족은 수도꼭지야.
음,
동방의 끝, 땅끝이잖아.
네.
이게 모든 종교가 한 바퀴 돌아가지고 와서 멈추는 곳이야.
아, 한국이요?
한국 유턴하는 곳이라니까.
네.
태평양 서쪽에서 온 게 한국까지 오면 더 이상 갈 데 없어.
그렇네요.
대륙으로는.
네.
유턴하는 곳이잖아. 유턴.
네.
태평양 바다에서 와도 우리 있는 데서 유턴해야지.
음, 아, 네.
그런 기점에 있단 말이야. 극동이란 말이야. 극동. 그래서 그건 전류가 세.
아, 한국이요?
에너지가 언제나.
아, 네.
언제 핸드폰도 끄트머리에다 꽂아야지. 저거 중간에 꽂으면 에너지 나오나?
아, 안 나오죠.
지금 핸드폰의 모든 충전기의 끄트머리가 한반도야.
음, 네.
무슨 <laughs>
아, 그래서 한국인들 다 개인적으로 또 능력도 뛰어나고, 뭐 이런 인재들도 많이 나오는 것이.
명령도 되나. 그 지형적으로 반도라는 것은 충전기 끄트머리라.
아,
거기서는 전류가 강력하게 나오는데 중간에 전류가 안 나와.
음,
<laughs>
아, 아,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한국 문화를 접할 때는 굉장히 좀 새롭게 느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놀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끝에까지 오리엔트까지 오니까 이게 많은 걸 겪었단 말이에요.
네, 네, 음,
완성된 것들이 온다고.
네,
기독교 문명도 태평양 문명도 완성된 게 오고 동서양의 것이 회귀해가지고 오다가 오다가 끄트머리 와서 한반도에 도착하니까 이게 완성된 불교가 와도 완성돼서 오고 기독교가 와도 여와서 전 마지막 빵빠레를 하는 것이야.
네, 음, 아, 네. 아, 한국이요?
한국이. 에?
네,
그러니까 여기는 문화나 모든 것이 다 완성되는 곳이란 말이야.
네.
숙성돼 가지고 온 것이 여기 와서 빛을 발휘하는 것이야. 그러니까 모든 것이 동서양의 것이 섞여 있어.
아, 네,
그러니까
음, 네.
유대해질 수밖에 없는 지형을 가지고 있다.
음.
<laughs>
근데 총재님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근데 이렇게 뛰어나고 뭐 DNA도 좋은 이런 한민족인데 문화도 깊고요. 왜 이렇게 우리가 좀 이렇게 생활이 어려운지 왜 이토록 한민족은 예, 이렇게
우리가 우리나라 땅덩어리가 중국보다 훨씬 컸었어.
네.
우리는 사방이 2만 리 정도 되는데 중국은 6천 리.
음,
그러니까 우리는 만주, 하바롭스크, 시베리아 쪽 일부 해가지고 흑룡강성, 길림성, 요령성 세 개 성이 우리나라 땅이야.
음,
어마어마한 영토였다니까.
네. 고조선 시대 때인가요?
고조선 시대 때 우리 영토가 중국 영토의 1.5배야.
아, 와, 네.
그런 대국이 이게 쪼그라드는 거야.
음, 네.
<laughs> 만주사변 이후에 점차적으로 우리는 러시아에 밀리고 중국에 밀리고 이리 내려와서 작아진 거지.
음, 네. 네.
근대 와서 작아졌단 말이야.
음,
그런 민족이니까 어떤 그 민족의 저력이 앞으로 내재돼 있어요.
네.
다시 커질 가능성이 있다.
네.
시간 때문에.
아, 또 다음 네. 약속 있으셔가지고. 네, 총재님 오늘 그 귀중한 시간 인터뷰 할애해 주시고 산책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영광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래요.